제가 저 미친 여자 지금 당장 끌어내겠습니다. 경원!
분명 닥치라고 했을 텐데 기마스타! 한 대표님, 늦어서 죄송합니다.
대표님, 곧바로 정리해 불편하지 않게 모시겠습니다.
한 대표님, 만나뵙네요. 영광입니다.
아, 실버 초대장 주인이 저 두 사람이야?
아니, 최연우 박사야 그렇다 쳐도 윤채양은 의외네?
이미 대표님께 인정받은 모양이죠.
이야, 이러면 유 회장도 강태준도 저 한예원이란 여자도 끝이네.
유 회장, 아직도 저 여자 편 들 건가요? 플래티넘 초대장 겨우 받아온 당신이? 실버 앞에선 플래티넘 따위는 아무런 힘도 못 쓰는 거 알죠?
아니, 그걸 어떻게 네가... 실버 초대장이 왜 네 손에 있는 거야?
왜 그렇게 놀라요? 대표님 예비 남편이신 최 박사님께서 절 좋게 봐주셨어요. 조금 이따 인사드리고 인정도 받게 될 거고요.
저 사람이 세라그룹 대표님의 예비 남편이라고? 윤채야, 경고하는데 당장 거기서 내려오는 게 좋을 거야. 넌 거기 앉아있을 자격 없어.
유 회장님, 그만하시죠. 그래요. 뭐 내가 강한 그룹 들어갈 수 있게 도와준 정이 있으니 방금 그 무례함은 넘어가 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당신 앞에 있는 그 여자는 지금 당장 이 연회에서 나가야 합니다. 여기 있을 자격이 없으니까. 제가 갖고 있는 이 실버 초대장 권한으로 선언합니다. 지금 이 시간부로 한예원 손에 있는 저 초대장을 폐기합니다.
저도 동의합니다.
저도 동의합니다. 동의합니다.
동의합니다. 동의합니다.
네, 동의합니다.
동의합니다.
정신들 차려!
오늘 이 연회에서 대표님 다음으로 귀하신 분이 최 박사님이시죠. 그런 최 박사님이 폐기하신다는데 어쩌겠어요. 네 초대장은 이제 사라졌네. 그러니까 이제 좀 꺼져줄래?
내 초대장을 폐기한다고? 좋아, 그러도록 해. 어차피 플래티넘엔 처음부터 관심도 없었으니까. 내 자리는 바로 저 자리야. 이 연회에서 가장 높은 사람만이 앉을 수 있는 자리.
지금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저 자리가 예원 씨 자리라고요?
맞아요. 저와 태준 씨, 우리 자리예요.
뻔뻔한 것. 저 자리가 뭔지 알기나 하니? 세라그룹 대표님 자리야. 너 같은 애가 넘볼 자리가 아니라고.
저 자리는 이 연회장 모든 사람들이 고개 숙여야 하는 자리야. 네가 뭐라고 저 자리에 앉아?
누가 뭐라 해도 저 자리는 저를 위해 준비된 자리예요.
또 헛소리 진짜. 골드 초대장은 단 한 장뿐이고 박 회장님이 세라 대표님께 직접 전달했어. 초대장도 없는 네가 어떻게 이 자리에 앉겠다는 거야?
최현우, 내가 그럴 능력이 없다는 거야?
없지. 뭐 어디 계속 떠들어봐. 그래봤자 여기서 너 도와줄 사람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.
지금 계속 헛소리밖에 하는 게 없네. 강태준이 왜 너 같은 애를 아내로 선택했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돼.
정말 상상 이상으로 모자라구나. 골드 초대장이 어떻게 생긴지 알기나 아니?
가진 것도 없는 게 입만 살아서는 큰 소리만 치지 말고 골드 초대장 있으면 어디 한번 꺼내봐.
좋아요. 다들 그렇게 궁금해하시니 보여드리죠.
저, 저, 그, 그, 맞지, 맞지, 맞지.
아, 골드 초대장! 이걸 네가 왜 갖고 있지?
아니, 어떻게 저걸 저 여자가...
어, 말도 안 돼. 꿈이야 이건.
저건 절대 불가능해! 한예원이 어떤 애인지 내가 제일 잘 알아. 저, 쟤는 저럴 자격이 없다고!
골드 초대장은 오직 세라 대표님만을 위한 거야. 네가 감히...
맞아요. 이 골드 초대장은 오직 세라 대표만이 가질 수 있죠. 그리고 그게 지금 내 손에 있네요.
아, 너 하다 하다 이제 도둑질까지 하냐? 감히 이런 자리에서 대표님을 사칭해? 너 진짜 죽고 싶어?
미친년이. 거긴 네 자리가 아니라니까? 대표님 오시기 전에 당장 꺼지라고!
윤채야, 입 닥쳐!
회장님, 마침 잘 오셨어요. 저 쓰레기 같은 게 세라그룹 대표님을 사칭하고 있어요. 얼른 끌어내!
그만!
회장님, 죄송합니다. 한예원 씨 제 와이프입니다. 저를 봐서라도 이 일 문제 삼지 않아주셨으면 합니다.
계속해서 대표님 행세를 하시겠다? 야, 넌 그분의 발가락 때만도 못한 년이야. 하늘과 땅 천지 차이라고. 넌 절대로!
최현우, 입 다물어!
박 회장님, 진정하세요. 제가 저 미친 여자 지금 당장 끌어내겠습니다. 경원!
분명 닥치라고 했을 텐데 기마스타! 한 대표님, 늦어서 죄송합니다.
대표님, 곧바로 정리해 불편하지 않게 모시겠습니다.
제가 세라그룹 대표?
진짜라고? 말도 안 돼. 저 가진 거 없는 애가 어떻게 세라그룹 대표야?
그럴 리가 없어.
그러니까 네가 정말 세라그룹의 대표라는 거야? 아무것도 없이 맨손으로 세계 최고의 금융그룹을 일궈낸 그 전설이 너라고? 왜 진작에 나한테 말 안 했어?
이제 와서 그게 중요해?
중요하지! 네가 진작에 말했으면 나 너한테 헤어지자고 하지도 않았어. 이렇게 되지도 않았다고!
내가 말했다면 네가 믿었을까? 몇 년 동안 널 지원한 세라그룹 대표가 나라고 말했으면 네가 믿었을까? 난 너에게 몇 번의 기회를 줬어. 내가 계속 말했지. 내가 누군지 알게 되면 너 평생 감당 못할 거라고. 이제 좀 실감이 돼?
예원아, 나
우린 칠 년을 함께 했어. 넌 한 번도 나를 존중하지 않았고 계속 무시했지.
아니야, 그런 거. 난 단지
넌 단지 돈과 권력에 눈이 멀어 있었어. 모두가 부러워하는 그 자리에 서고 싶어 했었지. 그러기 위해서 내가 방해된다고 생각하니까 날 버렸던 거잖아.
예원아, 아니야. 내 말 좀 들어봐. 제발. 나 그...
됐어. 이제 와서 이게 다 무슨 소용이야. 마지막으로 말할게, 최현우. 우린 여기까지야. 네 힘으로 살아봐.